자, 이번에 날릴 비행기는 도그 파이터. 테스트 플라이트를 이미 끝냈거든요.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이제는 얘도 휴식기를 보내줄 놈이기 때문에 마지막 비행을 하고 창고에서 썩을 놈입니다. 안녕 썩을 놈! 가라 썩을 놈! 후. 아, 랜딩 거리가 짧아서 약간 불안하긴 하는데 나쁘진 않네. 왜 배터리마다 꺾이는 게 다르냐. Low pass. Wow, decal을 엄청나게 많이 발라놨거든요. 진짜 예쁩니다. 자, low pass. 다시 한번 천천히 low speed low pass. 자, 랜딩 시퀀스처럼. 예뻐요. 천천히 더 내립니다. 좋아요. 감속. 오, yes. 와, 역시 쌍발의 그 뚱뚱한 파워. 9인치짜리가 두 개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리 20A라고 해도 파워가 장난 아니거든요. 역시 쌍발기긴 하지만 약간 여객기 그런 느낌보다는 역시 파이터라는 느낌이 물씬 떠오릅니다. 라이트닝은 파이터니까요. 자, 수직 상승할 때 딱 보이네요. 휘는 게 보이죠? 모터가 하나가 휘어가지고 지금 rudder vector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rudder vector를. 오! 와, 이거는 좀 뒤태 좀 예쁘게 찍혔을지도. 초점만 맞았으면. 조심해야 돼요. 이제 저 상황에서 실속 걸리면 바로 추락합니다. 고도가 낮기 때문에 자세를 잡을 시간이 없죠.
후! Nice! 좀 늦게 올렸으면 더 예뻤을 텐데. 자, 감속. Nice view. 천천히, 천천히. 자, 이제 슬슬 landing을. 와. 랜딩이 바람 부는 쪽에서 landing이 반대로 해야죠. 역풍 받으면서. 역풍 받을 수 있으면 무조건 역풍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잘 들어왔어요. Landing area로 잘 들어왔어요. Perfect입니다. Perfect. 자, 조금씩 오면서 조금씩 거리만 벌려주면은, 자, 여기서 landing이 완벽하게. 자, landing 해야죠, 당연히. 후후! Nice landing입니다. 자, 이제 배터리가 뭐 거의 다 썼을 것 같아요. Landing을 시키겠습니다, 이제. 맞바람 제대로 받고 있기 때문에 landing하는 게 진짜 완전 쉬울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프로펠러가 손상이 되지 않을까. 와, 완전 안정적이죠? Nice landing! 완벽했습니다. Landing도 완벽했고요. 자, gear down. Gear down 됐어요. 자, rudder 1단. Rudder란다. Flap 1단. Flap 2단. Nice landing. <laughs> Nice.